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9월인데도 불구하고 역대급으로 더웠던 추석을 보내고 이제 좀 더위가 한풀 꺾이는 것 같은데요. 국내에는 아직 9월 신제품도 다 안 풀렸지만 반다이 하비 사이트에 업데이트된 2024년 10월의 반다이 신작 프라모델 제품들 일본 발매 일정을 같이 확인해 보시죠. 10월에는 총 14개의 제품들이 발매 예정이고요. 9월과 마찬가지로 3주간 나눠서 나오는 일정이지만 마지막 주에 상당히 많은 제품들이 몰려 있습니다. 자, 첫 번째 10월 12일 발매 예정 제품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베스트 메카 콜렉션 144분의 1 RX-78-2 건담 REVIVAL Ver., 국내 발매 정가는 14,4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형태는 40년 전 발매되었던 그대로이지만 색분할, 터치게이트, 스냅핏 등 최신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라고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최신 parts 분할이 적용된 모습이고 러너 형태에서도 색분할이 잘 적용된 것 같습니다. 빔사벨은 활성화 상태와 백팩에 장착한 상태 두 개가 동봉되어 있는데 이펙트 부분은 색분할이 안 된 모습입니다. 박스 패키지도 고전 스타일 그대로 되어 있어서 나름 추억 보정하는 재미가 있는 제품인지라 이 제품 구입 경쟁이 좀 치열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10월 19일 세 가지 제품이 발매 예정이고요. 모두 HG 건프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 HG 144분의 1 무라사메 카이, 국내 발매 정가 3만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에서 OVA 양산기로 활약한 기체의 제품화 버전이고요. 역시 시드 액션 시스템이 목, 어깨, 허리관절에 적용된 모습입니다. 헤드 parts 등의 분할을 세세하게 했다는 내용도 나와 있고요. 빔 라이플의 전방 손잡이는 수납 및 전개하는 가동 gimmick이 있다고 합니다. 프로포션을 살리기 위해 mobile armor 형태의 변형은 변형 gimmick 대신 parts 교환으로 구현했다고 합니다. 저도 어설프게 변형 gimmick을 넣는 것보다는 parts 교환식이 차라리 나은 것 같고요. 양산기임에도 가격이 조금 세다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블랙나이트 애들보다는 인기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자, 두 번째 제품 HG 144분의 1 건담 EX 복수의 레퀴엠 버전, 국내 발매 정가는 22,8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넷플릭스에서 독점 방영되는 기동전사 건담 복수의 레퀴엠에 나오는 기체의 제품화 버전이고요. 작품 자체가 full CG이기 때문에 디테일한 면을 그대로 잘 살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빔사벨이 3개나 장비된 점도 놀랍지만 전개하고 뽑는 움직임도 가능한 가동성이 또 놀랍고요. shoulder Gatling 전개도 가능하고 연결된 급탄 벨트 또한 연질 parts로 구성되어서 유연하게 움직인다고 합니다. 빔 라이플은 조인트 parts를 활용해 허리 뒤에 장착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shield 앞뒤 모두 고밀도의 디테일 표현을 재현했다고 합니다. 무장과 별개로 라이플용 오른손 parts 하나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별매 액션 베이스로 다이나믹한 디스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디스플레이 베이스는 안 들어있나 봅니다. 이 제품 예전에 제가 도쿄 건담 베이스 가서 샘플을 봤었을 때 parts 분할 및 몰드나 패널 라인 등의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나서 감탄했었는데요. 다만 내구성은 좀 어떨지 궁금하긴 한데 일단 구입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제품 HG 144분의 1 자쿠II F형 솔라리 탑승기 복수의 레퀴엠 버전, 국내 발매 정가는 22,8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역시 넷플릭스에서 독점 전개되는 기동전사 건담 복수의 레퀴엠에 등장하는 기체 제품화 버전이고요. 건담 EX와 마찬가지로 역시 디테일한 표현 자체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제품 같습니다. 다리 동력선은 관절의 가동축에 따라 연동되어 움직이는 기믹이 있다고 하고, 역시 자쿠하면 빠질 수 없는 모노아이의 가동 기믹도 있는 모습이고요. 건담 EX와 마찬가지로 히트호크, 머신건 등의 무장은 조인트 파츠로 허리 뒤에 장착하는 게 가능하고, 오른쪽 어깨에 장착된 실드 또한 앞면, 뒷면 모두 고밀도의 디테일 표현을 재현했다고 합니다. 자쿠에는 라이플손 뿐만이 아니라 편손도 하나 더 추가돼서 장점이 있고요. 역시나 별매의 액션 베이스를 사용하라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복수의 레퀴엠 주역인 기체이다 보니 솔직히 건담 EX보다 저는 자쿠에 더 관심이 가는지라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10월 26일 신제품이 10개나 출시될 예정인데 제반 사정으로 이 중에 몇 개는 또 뭔가 뒤로 미뤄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 포켓프라 컬렉션 퀵 20번 뜨아거, 국내 발매 정가는 7,800원, 대상 연령 6세 이상입니다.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포켓프라 퀵 시리즈의 20번째 제품이고요. 전체 높이는 8.8cm, 역시 귀여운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터치게이트로 도구 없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데다가 스칼렛 바이올렛 스타팅 포켓몬 중에 우리 납작이랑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인지라 이 제품 또 구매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제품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울트라맨 티가 멀티타입, 국내 발매 정가는 38,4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울트라맨 티가의 타입 중에 기본 형태인 멀티타입이 제품화되었고요. 몸통의 파츠 분할은 실로 붙이는 부분 없이 상당히 세밀하게 재현되었다고 합니다. 허리와 등에 내장된 복수의 가동축으로 다이내믹한 액션 포즈 재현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목 파츠를 안쪽에 넣는 구조로 머리의 가동성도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귀나 후두부, 이마의 클리어 등 파츠 분할을 철저하게 재현했다고 하고, 제페리온 광선을 모으는 형태와 발사 형태의 이펙트 파츠가 모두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교체형 손 파츠도 다양하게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울트라맨이 여태도 상당히 많은 제품이 나왔었는데 파츠 분할이나 가동성 등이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서 울트라맨 모으시는 분들께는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세 번째 제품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앰플리파이드 삼환신 강림 라의 익신룡, 국내 발매 정가는 92,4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에 등장하는 삼환신의 일체 라의 익신룡이 제품화된 버전이고요. 이마의 보석이나 혀 등을 파츠 분할하여 색분할도 치밀하게 재현했다고 합니다. 세세한 파츠 분할로 날개의 가동의 디테일을 표현했고, 뿐만 아니라 어깨와 날개의 가동 부분을 섬세하게 설계하여 유연한 가동을 실현했다고 하고요. 전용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두 종류의 조인트 파츠가 부속되어 다양한 포즈로 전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날개를 다 펴면 전폭 약 400mm, 높이 약 300mm로 하늘을 나는 박력 있는 모습이 재현 가능하다고 하고요. 날개를 앞쪽으로 전개하여 Amplified 전용 스피어 모드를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골드 파츠도 투톤 분할이 되어 있다고 해서 뽀대가 장난 아닐 것 같은데 그만큼 공간 파괴자 확정인지라 이 제품 구입이 상당히 고민됩니다. 네 번째 제품 HG 144분의 1 건레온. 국내 발매 정가는 66,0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슈퍼로봇 대전 Z에 나온 오리지널 메카의 제품화 버전이고요. 기체의 높이보다 큰 약 230mm의 무장인 라이엇 자 렌치가 동봉되어 있고 어깨 무장인 체인 데커터 측면에 블랙 오렌지 컬러는 플라스틱 스티커를 사용하고 허리의 붉은 부분은 jewel 스티커로 색분할을 했다고 합니다. 무장인 기그건은 등 부분에 수납 가능하고 데카 스패너는 다리 부분에 수납할 수 있다고 하고요. 각 부분의 변형과 파츠 교체를 통해 마그나 모드의 재현이 가능하다고 하고 아울러 라이엇 자렌치 또한 일부가 전개되어 마그나 모드로의 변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풍부한 무장이 동봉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라이엇 자렌치를 지탱하기 위한 용도로 액션 베이스 7도 동봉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 기체는 잘 모르는데 외양만 봐가지고는 막 스패너로 뚜까 패는 상남자의 스멜이 나는지라 한번 구입해볼까 싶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제품 30미니 시스터즈 옵션 바디 파츠 시그마 시스터즈 패러독스 1 컬러 A. 국내 발매 정가는 26,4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아이돌 마스터 샤이니 컬러즈의 콜라보 의상의 제품화 버전이라고 하고요. 메카소녀 장르의 그림으로 유명한 시마다 후미카네 씨의 오리지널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목부는 컬러 A의 선택형 바디 파츠가 동봉되어 있고 가슴 파츠 역시 선택형의 두 가지 파츠가 동봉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손 파츠도 세 쌍 동봉되어 있고요. 의상 각 부위에 3mm 조인트 홈과 핀이 설치되어 별매인 30미니 시스터즈 츠키오카 코가네 외에 30미니 시스터즈 시리즈뿐만 아니라 다른 30미니 레이블 상품과도 범용적으로 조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존의 샤니마스의 살랑살랑거리는 의상과 달리 사이버펑크한 의상이 상당히 멋진 것 같아서 이 시리즈 모으시는 분들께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 제품 30미니 시스터즈 츠키오카 코가네. 국내 발매 정가는 45,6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아이돌 마스터 샤이니 칼라즈에 등장하는 5인 유닛 안티카를 본 제품과 옵션 파츠들을 활용해 재현 가능하다고 하고요. 탄포 인쇄된 얼굴 파츠 3개가 동봉되어 입안의 파츠 또한 파츠 분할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앞머리는 파츠 교환으로 머리 장식이 없는 상태에 재현이 가능하고 역시 의상의 가슴 부분은 파츠 분할을 세밀하게 해놓은 모습입니다. 핸드 마이크와 더불어 다양한 손 파츠도 제공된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앞서 소개한 시그마 시스터즈 패러독스 1과 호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콜렉션을 기대하셨던 분들께는 좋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 30미닛 미션 144분의 1 아체르비 TYPE-D. 국내 발매 정가는 21,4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30미닛 미션 시리즈에서 여성형 기체로 인기를 끌고 있는 아체르비의 네 번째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핵심 무장인 신규 조형의 에너지 블레이드는 등에도 장착이 가능하고 칼집에서 탈착 가능한 기믹이 있다고 합니다. 머리의 바이저는 교체 형태로 상하 위치 조정도 가능하고 바이저의 클리어 파츠를 분리해서 허리 조인트 파츠에도 연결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갑옷은 어깨와 허리에도 장착 가능하다고 하고요. 별매인 스피나티아의 아머를 장착 가능한 흉부 파츠도 동봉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도 아체르비들이 다양한 형태로 나왔었지만 이 제품 또한 상당히 매력적인 디자인인지라 상당히 흥미가 끌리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여덟 번째 제품 비비전사 코스믹 에라 운명의 대결 세트. 국내 발매 정가는 39,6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에 출시된 비비전사 280번 폴스 임펄스 건담, 비비전사 290번 데스티니 건담, 비비전사 288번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비비전사 257번 프리덤 건담, 기존 4개의 제품들이 세트로 구성되어 판매되는 합본 제품이고요. 요즘 제가 SD 건담에 흥미가 끌리다 보니까 일단 합본 박스 아트 자체가 어떻게 구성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인식이 높아져서
자, 아홉 번째 제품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니카 나나우라. 국내 발매 정가는 45,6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관련 제품이고요. 기존에 나온 수성의 마녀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시리즈와 동일한 제품인 줄 알았는데 이 제품 특징으로 전용 몸통 파츠와 신규 조형 파츠를 채용했다고 합니다. 기존에 나왔던 추추와 같이 자연스러운 앉는 포즈를 위한 전용 몸통 파츠가 동봉된다고 하고요. 가동 영역이 확장된 교복 파츠와 연질의 소매 파츠도 신규 조형되었다고 합니다. 역시 tampo 인쇄된 기본 얼굴 파츠 하나와 습식 데칼을 사용하는 얼굴 파츠 두 개가 동봉된다고 하고요. 입안 파츠 또한 통상적인 입 파츠와 달리 치아가 보이는 파츠로도 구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니카의 특징인 안쪽의 헤어 파츠도 파츠 분할로 재현된다고 하고요. 극중에 나오는 타블렛도 동봉되어 있고 교체형 손 파츠도 10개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바로 전에 나왔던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제품이 시노미야 키코루, 루나마리아 호크같이 상당히 잘 나왔던 제품인지라 요 니카는 그냥 패스할까 했었는데 신규 조형된 파츠가 궁금하기도 하고 이렇게 또 떼샷을 <laughs> 해놓으니까 또 참을 수가 없어서 이 친구 배신자지만 한 번 더 속아볼까 합니다. 이제 마지막 제품 HG 144분의 1 블랙나이트 스쿼드 카롤라. 국내 발매 정가는 44,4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의 최종 보스 기체인 블랙나이트 스쿼드 카롤라가 드디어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역시 시드 액션 시스템이 목, 어깨, 허리에 채용된 모습입니다. 파츠 분할도 상당한 수준이고 골드 파츠에는 반다이에서 요즘 밀고 있는 real metallic gloss injection이 채용되었다고 하고요. 전용 파츠를 사용한 백팩 전개 상태 재현도 멋지고 동봉된 빛의 날개는 PT 시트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흉부의 장갑이 개폐 가능해서 빔포가 전개되는 gimmick도 멋지고요. 동봉된 clear 성형 빔 effect parts는 별매인 디스플레이 베이스를 사용하여 드라곤 전개 상태를 연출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게 최종 보스 기체인지라 상당히 신경을 써준 듯 하고요. 역시 나쁜 놈이 최고인지라 이 제품 꼭 구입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2024년 10월에 일반 발매 예정 제품들 살펴봤고요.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 제품들 6개 제품들이 출시 예정입니다. HG 144분의 1 드라고나 3 리프트 3 장비 타입, 144분의 1 기갑전기 드라고나 세트 3, MG 100분의 1 F903Y 클러스터 건담, HG 144분의 1 겔구그 메나스, HG 144분의 1 베기르 배우 토르슈, HG 144분의 1 알트론 건담, 이렇게 다양한 제품이 나오는데 이 중에 드라고나 3는 어떻게든 예약하고 싶었는데 이 놓쳐버려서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푸반 요즘 예약하기 너무 힘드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2024년 10월 출시 예정인 반다이 신작 프라모델 제품들 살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10월 출시 제품들 중 눈에 가는 제품은 요 베스트 메카 컬렉션 퍼건, HG 무라사메 카이, HG 복수의 레퀴엠 친구들, 포켓보라 뜨아거, HG 건레온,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니카, HG 블랙나이트 스쿼드 카롤라, 요 정도가 개인적으로 필구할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라의 익신용이나 이 아체르비도 궁금하긴 한데 한 주에 또 이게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좀 구매 조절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울러 10월에는 30미닛 판타지 제품이 없는 것도 좀 의아하긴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기대되시나요? 언제나 그랬듯이 제 설명이 부족했거나 알려주실 거가 있으면 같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11월 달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는데 와, MGSD 윙제로, 보리노크 사만의 데스티니 제우스 실루엣, 재미있는 건프라가 많아서 기대됩니다.